향교의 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. 유도회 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. 제가 지부장을 맡은 지도 이 호계서원 관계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있는데, 지금 호계서원에 대한 우리 예안 유도회 입장이 예, 여러분께서 많은 그 관리 편지를 해주시니까 상당히 속이 시원합니다. 우리 혼자서 앓고 속을 앓고 있었는데, 아, 그래도 과연 협조하시는 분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제가 생각할 때 예, 오늘도 들어보면 성리학하는, 성리학하는 자체가 내 자랑 아니라 우리 할배, 역동할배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? 성리학이. 그런데 성리학에는 도와 예를 다 지켜야 됩니다. 예를 지킨다는 분들이 어떻게 서원을 지어놓고 그 안동에, 안동에서 예안으로 안 와야 될 곳을 왔, 왔습니까? 공자를 모시는 향교 뒤에다가 서원을 짓는 건 예를 다 벗어난 것입니다. 안 올 자리에 벗어난 겁니다. 다 또 예를 무시하고 짓밟는 저런 사람들을 우리는 혼자서 속을 앓고 있었는데 오늘 앞으로도 교류를 해가면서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또 우리 저 요즘 앞서 또 다시 호계서원에 향사를 친다는 주변이 없는 향사를 친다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, 기자회견도 했습니다. 했는데 예, 거기에 대한 우리 설명을 잠깐 나눠도 되죠?
예, 예.
했던 거죠. 원장님 왜 생각하시죠?
아, 그건 이따가 또 저 들어오시고 얘기할 게 많으니까 예, 본 자료로 전해드려도 되고 예, 예.
예, 이따 할까요? 예, 예. 이거 뭐 조사를 많이 하시면 되시면 좋았을 텐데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. 예. 어쨌든 가, 같은 마음으로 동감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예.